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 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하고 많은 허다한 무리가 모였더라 그랬는데, 예수님이 사람들과 함께하는 걸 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죠? 함께 먹었고, 먹으셨고 또 함께 잠자고 함께 생활하는 것을 예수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여리고라는 동네로 가셨다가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여리고라는 지역에 있다가 이제 그 지역을 통과하여 나가시는데 디매오의 아들 맹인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자, 오늘 이 상황적으로 우리가 한번 깊이 본문을 한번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 이제 휩싸여서 여리고에 있다가 밖으로 이제 여리고 밖을 빠져나가는데, 한쪽 상황이 바디매오라는 거지, 소경, 소경이고 맹인이고 거지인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여러분 길가에 소경이고 거지니까 앞을 못 보는 맹인이니까 지금도 여러분 삶이 어려울 텐데, 이천 년 전에 맹인이고 거지니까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 푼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를 좀 도와주세요. 이 거지 소경 바디매오가 구걸을 하고 앉아 길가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소리가 들리는데 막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야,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상황이 길가에 거지고 앞을 못 보는 맹인이 앉아있다가 이 소리를 듣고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 질러 이르되, 이 맹인의 나사렛 예수라는 그 소리에 반응을 일으키면서 그냥 있은 것이 아니고 크게 소리 지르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본문을 깊이 들여다보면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나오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그러면 우리가 늘 듣는 거지만 다윗의 자손이 뭐냐는 거예요.
신약 성경을 딱 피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낳고 또 낳고 낳고, 그리고 그 끝에 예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유대인들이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의심 없이 믿고 있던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의심 없이 믿고 있는 저들이 믿음으로 가장 섬기고 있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새의 아들이었는데 통일 왕국을 이루었는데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는 메시아, 구원자, 세상을 구원할 자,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도래한다는 사실을 저들은 의심 없이 믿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왔다. 그래서 이 말씀은 구원자란 뜻이에요. 아멘. 신약 성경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 세계는 구원의 구약 성경 전체가 약속하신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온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를 향해서 다윗의 자손 구원자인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상황이 수많은 사람이 밀려가는데 나가다가 소경이고 거지가 소리 질러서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구원자여, 이 말이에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 소리 지르지 마, 꾸짖어 잠잠해라, 좀 조용해라, 이렇게 꾸짖어 잠잠하라 하거늘, 그러지 않겠습니까? 소경이고 앞을 못 보는 소경이며 거지가 주제에 막 소리를 지르니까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라고 소리 지르니까 좀 잠잠해, 야, 너무 시끄러워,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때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잠잠하라 하는데 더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뭐라고 했냐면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이 소리가 예수님께 들린 거겠죠. 그런데 놀랍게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하고 가면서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말씀에 예수님이 서서, 머물러 서서, 그냥 가시다가 머물러 서서 그를 불러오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 지금 맹인이 예수라는 이야기를 듣고 반응을 일으킨 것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뭐냐면 머물러 서서 소리 지르는데 다른 사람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하는데 더 소리 지르니까 예수님이 그를 불러오라. 예수님 앞에 이제 이 사람이 서서 오는데 그 맹인을 부르며 사람들이 안심해라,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안심해라. 이제 사람들이 그를 불러오라 하니까 가서 야, 안심해, 예수님이 널 부른다. 이 안심하라는 것을 본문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니까 무슨 뜻으로 안심하라 했는가? 어떤 사람들은 두 가지로 해석하더라고요. 하나는 안심하라 하는 이야기가 뭐냐? 너무 흥분하고 너무 소리 지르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 소리 지르니까 좀 캄 다운, 좀, 좀 조용조용하게 절제해라, 마음 좀 낮춰라, 좀 흥분한 걸 가라앉혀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또 하나는 너 이제 다 해결 받았다, 이제 예수님이 부르니까 해결 다 됐다고 안심해라고 이야기하는 쪽으로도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는 아마 뒤에 일어나는 엄청난 이 일들보다는 앞에 너무 소리 지르고 너무 흥분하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기시라고 막 흥분한 상태니까 아마 좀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안심하라, 그런 쪽이 제가 볼 때는 더 설득력이 있어요. 그런데 맹인이 예수님이 부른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이 맹인이 어떤 또 부르신다 하니까 또 새로운 반응이 일어났는데 겉옷을 내버리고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이 잘 보세요. 일어나 뛰어오거늘이 아니에요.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뛰어가지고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뛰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 보통 동작을 일으키면 일어나서 뛰어오잖아요. 그러죠? 일어나가지고 앉아있었으니까, 앉아서 구걸했으니까 일어나가 뛰어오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앉은 상태에서 뛰어서 일어난다. 이 뭐냐면 뛰어서 일어나는 거는 백 미터 육상 선수가 뛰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일어나 뛰면 이 등이에요. 그렇죠? 하하, 육상 경기 안 해봤구만. 학교 다닐 때 달리기 잘 못했는 모양. 백 미터. 백 미터 선수들 보죠. 세계적인 선수들 출발 스타트 라인에서 여러분, 예? 서가지고 미리 뛰면 어떻게 해요? 실격. 총소리 하는데 긴장, 최고의 긴장 상태에서는 총소리가 딱 나면 어떻게 되죠? 뛰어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이 지금 맹인이면서 지금 거지는 소경이 지금 뛰어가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에요? 소경은 당연히 앞에 안 보이니까 일어나가지고 누구예요? 예수님 어디 계세요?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잖아요. 지금 앞을 안 보이는데 맹인인데 일어났다. 어디 계시나요? 이게 정상인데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뛰어가지고 그 방향이 나는 쪽으로 해서 뛰어서 백 미터 선수가 뛰어가듯이 뛰어 일어나거늘 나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네게 뭐 해주기를 원하냐? 너는 너의 원하는 게 뭐냐? 예수님 이렇게 물으세요. 그런데 단번에 본질을 이야기해요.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저 보기를 원해요. 난 내 삶이 지금 거지고 앞도 못 보는 맹인이지만 다윗의 자손 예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지금 이거예요. 이 중요한 사건이에요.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병 고치는 게 스물일곱 번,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다섯 번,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이 세 번 있어요. 근데 스물일곱 번 기적이 일어나는데 이 안에 들어간 사건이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에요. 이 사건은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에도 기록된 사건이에요. 뛰어 일어난다. 방향도 어떤 방향이 정확할 수 없는데 맹인이 백 미터 출발할지 뛰어서 나오거늘 예수님이 딱 보시면서 그래, 뭘 원하냐? 보기를 원합니다. 이게 사실 가능하냐 이거예요.
오늘 불렀던 그 맹인이 눈을 뜨는 거 보았네. 그 갈릴레오 신이 나에게, 예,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이 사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놀라운 천지를 창조하시던 그 말씀의 능력으로 그에게 선포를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가라. 그가 곧 보게 되어, 곧 보게 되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맹인이고 거지인 바디매오가 어떻게 믿음을 가졌는지는 정확하게 기술이 안 돼 있어요. 소문을 들었던지 누구의 전도를 받았던지 어떤 이야기를 들은지 모르지만 다윗의 자손 예수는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구원자, 그 예수를 쫓아나와서 불쌍히 여기라고 그 예수 앞에 엎드려 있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말씀하신 능력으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우리가 오늘 이 땅에 살면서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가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는 어떤 분이냐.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신앙생활의 가장 결론이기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세상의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하나는 영적인 세계에 눈을 떠서 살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데는 전혀 눈을 뜨지 못한 세상 사람들과 두 종류로 나누어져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는 영적 세계에 눈이 열려진 사람, 영의 세계에 눈이 열려진 사람과 영적 세계에 전혀 눈을 뜨지 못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 성경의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가라. 즉시 보게 되어, 곧 보게 되어 따르게 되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믿음의 상태를 잘 점검을 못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 없다예요. 믿음의 세계는 믿음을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 없다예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성경에 보면은 이건 믿어진다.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는 사실이 믿어지고 예수가 나의 죄 사함 주셨다는 사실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믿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 신앙생활은요, 구원으로부터의 출발이에요. 내가 정말 죄사함 받았고 나는 험악한 세상에 던져져 살지만 나는 이 땅의 삶을 다 살고 나면 주님의 영광의 나라로 나는 가는 것이다. 이게 믿어지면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을 받았다. 믿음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있다 없다예요. 여기서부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확실하게 됐을 때 거듭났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 구원받은 삶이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의 본질이 시작돼요. 그런데 세상 살다가 보면 이 믿음이 항상 도전을 받습니다. 예. 믿음이 항상 좋은 게 아니에요. 시험 들 수도 있고 어려운 일 겪을 때도 있고 믿음이 자꾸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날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큰 믿음, 큰 믿음이 있을 때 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셨으니까. 근데 이 믿음은 항상 유동적이며 변하기 때문에 큰 믿음 주소서. 믿음이 점점 믿음의 큰 분량까지 자라가라. 믿음이 자라야 돼요. 어떤 사람 믿음이 안 자라 그대로예요. 예, 항상 의심하고 항상 그때 믿음이나 그때 믿음이나 똑같아. 십 년, 이십 년 교회 나왔는데도 믿음이 똑같아. 맞는 것 같기도 아니고 아닌 것 같기도 아니고 그냥 물에 물 탄 것 같은 신앙생활 할 수도 있어요. 왜요? 구원의 확신이 없다. 성경은 신기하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다 믿어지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말씀이 믿어지면 끝까지 다 믿어져요. 처음부터 안 믿어지면 끝까지 안 믿어져요. 놀라운 게요, 처음부터 아리송하면 끝까지 아리송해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어느 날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어느 날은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믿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이 선포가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항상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가장 중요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더하여 주시리라. 믿음의 우선순위가 정해진대요. 믿음이 떨어질 때는 우선순위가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이 먼저가 아니라 내 형편이 먼저야. 그리고 내 삶이 먼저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살짝 살짝 믿음의 문제가 생길 때는 큰 믿음에서 믿음이 떨어지면요, 우선순위가 살짝 바뀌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아니고 시간 나면 교회 올 수도 있고, 시간 안 나면 못 할 수도 있고, 시간 나면 봉사할 수도 있고, 시간 안 나면 못 할 수도 있고, 우선순위가 뒤바뀌어 버려요. 믿음이 없어진 건 아닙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헌신할 믿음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깊은 신앙은 믿음이 좋다는 건 딴 게 없습니다. 단순합니다. 말씀대로 믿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 믿음의 세계에 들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이 어떠한 걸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여러분이 큰 믿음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 큰 믿음 될 때 하나님이 큰 것, 큰 그릇으로 사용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이 당시에 맹인 거지가 한두 명이겠습니까? 한두 명이 아닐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믿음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삶은 믿음의 깊은 세계는 뭐냐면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나를 보고 계신다고 의식하며 사는 사람이 믿음의 세계에 하나님의 앞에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렸던 장기려 박사, 의사 아닙니까? 저 북한에서 일사후퇴 때 환자 치료하다가 갑자기 넘어왔는데 사남매를 두고 왔거든요. 아내도 두고. 근데 잠깐 왔는데 이게 휴전되면서 북쪽으로 못 가니까요. 오랜 시간 동안 의사 생활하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또 그 자녀 중에 한 사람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의사분이셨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박사님, 그분 정말 예수를 열심히 믿는 분 아닙니까? 재혼하시죠. 어차피 북으로 못 가니까 일 년, 이 년도 아니고 이제 긴 세월 걸리니까 재혼하시는 게 어떠냐고 평소에 많은 사람이 장기려 박사님에게 권유를 했다 그래요. 그런데 장기려 박사님의 대답은 똑같이 한결같았다 그래요. 북에 두고 온 아내가 자식들과 나를 위하여 기도할 텐데 내가 하나님의 면전 앞에 산다는 내가 기도하고 있는 아내를 두고 난 재혼할 수 없다.
그 아내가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렇게 할 수 없어. 그래서 일생 동안 혼자 살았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병원비가 없는 사람 뒷문 열어서 나가도록 했던 유명한 일화 있지 않습니까? 원장님 보기 전에 빨리 뒷문으로 나가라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왜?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고 하나님의 면전 앞에 산다는 걸 늘 의식하며 살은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큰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간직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 오늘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잘못하면 우리도 영적 파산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믿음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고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끝까지 끝까지 정말 주님 앞에 헌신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바디매오가 소리 지르고 뛰어 일어나가지고 예수님 앞에 쫓아나가서 할 수 있는 그게 뭐냐면요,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너무 높이 평가하거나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너무 낮게 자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모습 이대로, 자기 모습 이대로가 가장 아름답습니다. 거지고 뭐 소경인데 그래도 예수님 앞에 소리 지르며 뛰어가는 거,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어 쫓아나갈 수 있는 거, 그는 자기 자신이 정확하게 자기 스스로를 진단하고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 알고 뛰어나가는 그의 모습. 여러분, 내 모습 이대로, 부족하지만 우리 모습 이대로 주님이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이 주신 한 번밖에 없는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책자에 보니까 분식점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마 어떤 분이 집이 잘 살다가 아마 형편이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어, 남편이 사별을 하게 되고 아마 어려워져 가지고 이제 혼자서 딸아이를 키우는데 아마 이 아이가 초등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직업이 뭐냐면 분식점을 하는 게라. 분식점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어느 날 아이가 학교 갔다가 전화가 왔어. 엄마, 지금 그 미술 시간인데 물감을 안 가져와서 빨리 물감 좀 가져와야 돼. 그 소리를 들은 어머니가 너무 급해서 분식점에 앞치마를 두르고 비가 부슬부슬 오기 시작하려는데 늦을까 봐 쫓아간 거예요. 가서 이제 물감을 전달하려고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분식점에 일하던 앞치마를 두르고 왔는데 아이들도 다 보고 선생님도 보시고 하니까 너무 창피한 거예요. 속이 상해서 아이한테는 이야기 못하고 일주일을 끙끙거리면서 너무 속도 상하고 창피해서 자존심도 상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학교에서 또 일주일쯤 되는데 딸이 그림 그린 게 일 등을 했으니까 학부형이 보셔야 된다고 오라고 또 초청이 왔어요. 또 안 가려고 창피하고 창피해서 안 가려고 이제 분식점에 앞치마 다 두르고 갔으니까 안 가려고 했는데 딸이 상처받을까 싶어서 그날은 이제 앞치마도 벗고 갔는데 그 앞치마 벗고 거기 가서 보니까 딸의 일 등 그림 작품이 부슬비가 오는데 엄마인 자기가 앞치마 두르고 뛰어오는 걸 딸이 스케치했는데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걸 보면서 그 어머니가 울면서 돌아오는 이야기가 분식점 이야기로 짤막한 글로 쓰여 있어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다 알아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누군지 다 알아요. 거지 바디매오, 내어놓을 것 없는 인생이지만 주님 앞에 뛰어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라니까 주님이 서서 뭘 원하느냐 하셔서 곧 보게 되는 성경에 기록된 이 위대한 사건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우리 믿음을 그대로 주님 앞에 보여서 주님의 영광된 삶을 이 땅에 또 한 주간 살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